뽑아봐봐, 그거 한 개.
이거?
칠십 일 된 감자 어떤가요? 한번 캐봅니다.
뭐야 이거?
없어.
아씨.
<laughs> 야, 이거, 이거 빼봐, 이거, 이거.
아니 어머 여기 있다 야. 알았어. 요, 요, 알았어 잠깐만.
이거 검은 거, 핀, 핀 이거 빼봐, 핀, 핀.
응, 아, 알았어. 야 이거 있다 야.
더 있나?
응. 잠깐만. 아이고.
요 앞으로 갔더라.
있는데 근데 좀 어 뭐야 이거 또. 어머 있다.
있나?
근데 참 작네.
칠십 일짜리는 계란만 하다.
어, 확실히 작다.
그건 크다.
밑에 밑에도 있네.
칠십 일짜리는 계란보다 좀 크네요.
이거 오늘 해먹었, 쪄먹어도 되겠다.
구워 먹어봐. 한번 쪄 먹어봐. 니가 알아서.
쪄먹으면 되겠다.
응.
오, 야. 이거 에어프라이어에다 찌면, 응.
니가 한번 해먹어봐. 한번.
어, 저, 저 이모님이랑 같이 좀 먹어야 되겠네.
어.
쪄서. 얘는 아니잖아.
야, 씨. 그, 그, 그 캐스 뽑, 뽑았으면 버려봐, 밖으로.
이거.
요, 여기 뽑은 데 한번 뒤져봐.
응.
장갑으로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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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응.
거기 있을 거야, 감자가.
근데 얘는 너무나,
백 개 있어. 너무 조그만하나.
이거 뭐냐?
핀.
어우씨, 핀 꽂았구나.
빼고. 없나?
얘는 없다. 얘는, 어? 이게 고구마 같기도 하고.
감자다, 그것도.
아, 감자 같기도 하고. 전에도,
야, 여기 어디도 하나 보였는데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밑에도.
전에도 다 캔 다음에 했을 때 또 나왔었잖아.
여기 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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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 뭐야.
너무 찌질하다.
찌질하다. 아.
얘는 어떻게 해?
어?
이건 아닌데.
그거 아니야, 됐어.
어, 이거는 없고.
이 앞에 거를 한번 캐봐, 이 앞에 거.
아니, 요거, 아.
아, 거기는 안 컸어, 애들이. 저, 저기 앞에 거.
아휴, 그만해.
하나만 더.
너무나, 아직 얘네들 성장 중에 있는 애들을 갖다가.
요거, 요거, 요거. 어, 그거, 그거, 그거. 어.
아이, 어, 여기 또 있다.
걔네들은 많이 나온다.
이거, 이거 봐. 이거면 충분해.
야, 너무 작고. 그거 한, 그거만 캐고 끝. 오늘.
아, 이거 아직 성장하는 애들이야. 더 커야 돼.
그 핀 빼고 뒤에 거. 어, 그렇지.
응? 더 커야 된다니까. 음, 이거 봐.
야, 천천히 넣어라.
봐.
천천히 살살. 어씨.
아직도, 아직도 커야 돼.
칠십 일 된 것은 한 계란보다 조금 큰데요. 칠십 일짜리는.
어, 어, 오, 씨. 이쪽, 이건 저쪽 거 같은데? 이, 이쪽, 이쪽 라인 같은데.
저쪽 거 같아. 저 씨, 캐면서 너 그쪽 아래 거 침범하지 마라. 어?
보니까, 요게 실한 애들이, 응? 이것도 많이 달리네.
줄기가 실한 애들이 많이 달리지?
어, 보니까. 아까 그 줄기 없는 애들은 아예 달리지도 못했잖아. 와, 이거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, 나는.
카트 그만.
너는 먹는 게 체질이지 캐는 게 체질이 아니지.
어, 힘들어. 힘들어.
카트. 한 이 킬로그램?
야, 이만큼 했다. 이거 지금 몇 개 캔 거야?
세 개.
세 개? 뭐 키로는 모르겠고 이거 한번 쪄서 저 이모님이랑 같이 먹으면 되겠다.
그래, 알았어.
얼른 저기 에어프라이어 쪄야 되겠다.
이상입니다.
응, 맛있게 생.